안녕하세요. 한움 이십일 기 경영학과 신수아입니다. 개강한 지 별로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시험기간이라니 시간이 정말 빠른 것 같아요. 오늘은 저희 한움의 시험기간 일상을 담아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제 사 학년 고인물이기 때문에 <laughs> 제 일상과 파릇파릇한 새내기 일상을 비교해서 보시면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경대학교 홍보대사 한움 이십일 기 의류산업학 전공 홍지연입니다. 저는 이제 이 학년이 되어서 전공 공부를 배우게 됐어요. 그래서 과제가 많아서 걱정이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일상을 담아볼게요. 안녕. 저는 지금 시간이 조금 남아서 학생회관에 새로운 휴게 공간이 생겼다고 해서 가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움 이십일 기 웰니스 산업융합학부 박채원입니다. 오늘은 일 학년 새내기 시험기간을 영상으로 담아보려고 합니다. 아직 첫 시험이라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하고 전공 특성상 교양 수업밖에 듣지 않아서 걱정이 되지만 오늘 영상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오늘 한움 언니들을 만나서 공부를 하려고 학교에 왔는데요. 제가 일찍 도착해서 남은 시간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있겠습니다.
저는 이제 재봉틀을 쓰는 과제가 있어서 자연과학관에 가서 과제를 하려고 합니다.
영상이에요?
목걸이가 되게 예쁘네요.
아, 정말요? 감사해요.
와. 채원이 뭐예요?
영상 봐요.
부럽다.
부럽다.
과제 중.
음.
어. 뭐 먹을 거야?
이 간편, 아, 이게 맛난 이거 간편이로, 아니, 간편이 아니고 건강.
응. 건강? 채원이는?
아, 저 만나 먹으려고.
아, 뭐야?
세, 세 개요? 세 개 할까요, 제가?
아, 잠깐만! 내가 사줄게!
아니,
잠깐만! 아, 이거 영상 찍고 있어서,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야, 기다려, 잠깐만. 여러분.
저는 수업이 끝나고 친구들이랑 벚꽃을 보러 왔습니다.
저는 지금 시간이 잠깐 남아가지고 새로 생긴 북카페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과제를 다 마치고 집에 온 상태이고 이제 공부를 조금 더 하고 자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과제 폭탄 이 학년.
새내기 일 학년.
사 학년 고인물의 시험기간 일상을 담아봤는데요.
저도 지금 제가 잘 공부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얼른 시험이 빨리 끝나서 쉬고 싶습니다.
학교 안에 도서관이나 자카페처럼 공부할 수 있는 휴게 공간이 많이 생겨서 한경 여러분들도 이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모두 시험기간 화이팅 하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